지시 위반 사고의 처리에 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지시 위반에 해당하여 형사처벌 받는 33가지의 안전표지에는 어떤 것이 있는가? 대법원 판례를 기준으로 지시 위반에 해당하는 안전표지는 다음 그림과 같습니다. 우선 표지 20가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통행금지 표지입니다. 일시정지 표지입니다. 이어서 노면 표시 13가지를 보겠습니다. 이상과 같이 33가지의 안전표지가 뜻하는 통행금지나 일시정지의 내용을 위반하여 사고를 발생시키면 지시 위반으로 형사처벌 받는다는 점을 유의해야 합니다. 교통사고 발생으로 인한 형사처벌 여부 또는 운전면허 행정처분 관련 사항은 당사자에게 큰 관심 사항입니다. 참고하여 잘 대처하시기 바랍니다.